약간 엔지언트도 그냥 엔지언트 아니고 그냥 평범한 신캐 원딜 신캐 원 약간 이랬으면은 약간 이런 민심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약간 엔지언트라서 그, 그 복잡하고 복잡한 그 얽히고 설킨 그 수많은 그거 기대와 컨셉과 이제 약간 다양한 그게 겹쳐가지고 엔지 민심도 그냥 지금 솔직히 그냥 성능과 별개로 그냥 안 좋고, 진짜 대격변이라 말에 걸맞게 패치 개빡세게 때려가지고 갑자기 확확 바뀌니까 게임이 그거 적응한다고 사람들.
내겐 소중한 기회.
아니 근데 비교적 그 대격변 후에 벨페를 나름 공격적으로 하는 것 같더니 약간 잠잠해지긴 했네. 아니 원래 사이퍼즈 밸런스 패치 투 되게 한 듯 안 한 듯 찔끔찔끔, 심지어 캐릭터도 몇 개 안 함. 그냥 그렇게 패치하다가 아니 최근 들어가지고 밸런스 패치 막 열 몇 개씩 캐릭터 열 몇 개씩 한 번에 하길래 아 드디어 약간 좀 대규모로 조정이 좀 들어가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고 있었는데 아쉬우신 거지. 아니 근데 저도 나이 먹는다는 드립이 체감이 될 줄은 몰랐는데 아니 내가 왜 이렇게 플레이를 하지? 약간 라는 생각을 스스로 할 때가 있거든요 종종. 아 그럴 때 되게 현타옴. 아니 머리 한 구석에 쌓아놓은 사이퍼즈 데이터로는 다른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약간 생각의 전환과 손이 안 따라가지고 허무하게 막 어? 이상한 플레이 할 때마다 좀 뭔가 아 이게 늦는다는 거구나. 아 이게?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진짜 이 악물고 공수네.
방해꾼은 사라져라.
햄버거 안 먹었으면 죽었다.
갈라버려. 저기야.
가는 중.
갈라버려. 저항은 소용없다. 그대 흩어져라. 끝이 아니야. 저기야. 저기야. 그대.
오케이. 트럼 먹으면 개축이라죠.
좋은 기회를 주지.
아니 어쩌다 보니 서로 서로 타워 근처에 있는 한 명을 잡아먹고 타워를 밀어버리는 구도가.
이 정도면 막게 물들여주마. 흩어져라. 갈라버려. 어둠이 드리운다.
바이바이. 그럼 갈라버려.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저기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윌라드까지 따고 아주 나이스 했어요. 파수꾼은 이걸 어떻게 대응하냐고요? 그냥 스킬 아꼈다가 뱅그만 한번 피하면 돼요.
갈.
스페로 뱅그 한번 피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스킬 쓸 때는 양클릭으로 눕히면 돼요. 근데 스펠을 먼저 쓰고 양클릭 쓰는 그거라서 양클릭이 안 맞을 수도 있어.
흩어져라.
근데 사실 그냥 이글이 심리전 잘하면 못 피, 잘 못 피하긴 해. 아니 막말로 그냥 내한도 냅다 키고 그냥 배째라 하면은 대항하기 힘들긴 해요.
그럼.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
내한도 키면 막히기를 하는데 스킬을 쓰려고 하면은 그때는 안 막혀요. 그냥 가만히 서 있어야 돼. 약간 스킬 쓰려 할 때는 맞으면은 풀려요.
저기야.
약간 원슈 같은 느낌은 좀 아니지.
저기야. 갈라버려. 더 좋은 건 없어.
아찔했는데.
네 가치를 보여봐. 그럼. 저항해도 소용없다.
아, 이게 안 되네. 디아나 아픈 것 봐.
끝일 거라.
공템이 얼마나 강한 거예요? 아니 이십삼 렙인데 이렇게 아프냐? 나 이티 이반데. 내한도를 캔 변수 한 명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둠이 드리운다. 나의 형.
나만 갔단다. 어쩔 수 없단다. <laughs> 난 홍하다가 죽었단다. <laughs> 아니 레이트 디디치 좋긴 했는데. 오, 오 진작에 봐. <laughs> 친구야 지금 머리에 저, 저, 저기 저기 들었음. 진작에 봐. 레이튼 릴렉스 해봐 릴렉스 이 녀석아. 어?
저기야.
아, 화끈하네 친구가. 아 그렇네, 나 차단돼 있는 친구네. 아니 지금 일본의 키보드 배틀을 하고 있나 본데요?
갈라버려.
레이튼 vs 헬레나.
흩어져라.
아,
약하나. 저항해도 소용없다. 저 도망쳐봐.
갈라버려.
어...
끝일 거다.
윌라드는 또 돌아왔네.
갈라버려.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음, 자아가 너무 세서 안 돼.
어둠이 드리운다. 소용없어. 흩어져라.
아니면 우쭈쭈 이런 것도 약간 상황 보면서 하는 거지.
저기야.
아, 됐다. 아니 헬레나 물릴 것 같은 분위기 느끼자마자 궁 깔았는데 살릴 순 없죠. 아니 근데 비비 정도만 돼도 약간 가리기를 하는데 막 엄청 미치도록 거슬린다 약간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엠지한테 궁은 미치도록 거슬리는 흑이긴 해. 아
약하네. 흩어져라. 흩어져라. 갈라버려. 흩어져라. 더 좋은 건?
얘들아 우리 뭐 하는 거니? 아니 근데 마음의 상처를 입은 우리 튼튼짝의 이 마음에 어떤
흩어져라.
그게 될까? 어떤 그 반창고가 필요할까? 어? 아니 적팀이 전체적으로 성장이 되게 잘 땡겼음 지금. 어 여기다.
저항은 소용없다. 저기야. 갈라버려. 저기야.
다행이다 히카를 살려서. 히카를 살린 세계선에 우리는
흩어져라.
야 그냥 그룹이나 치자 얘들아.
흩어져라. 좋은 기회를 주지.
나이스.
방해꾼 사라져라. 더 좋은 건?
뱅글은 못 피했지만 그래도 이글은 잡았죠?
갈라버려. 흩어져라. 갈라버려.
마지막 승부수를 던져야 해. 이쪽이 위험하다고.
네 가치를 보여봐.
이쪽이 위험하다고.
좋은 기회를 줄.
얘들아, 나 죽는 건 아니지?
네 가치를 보여봐. 소용없어. 도망쳐봐. 어둠이 드리운다. 그거. 바이바이. 이 정도면 뭐 괜찮아.
어이어이, 진짜 아찔했다고 이 녀석들아.
흩어져라. 갈라버려.
어이어이, 진짜 죽는 줄 알았다고 이 녀석들. 어?
쉬우면 재미가 없지.
오히려 삭제 전에 잔뜩 해야 되지 않을까요? 더 이상 못할 텐데. 아니 근데 당장 내일 모레 삭제하는 것도 아닐 거니까. 아니 못해도 한 한 달에서 두 달, 개빨리 땡겨도 한 두 달은 걸릴 것 같은데. 아니 기존에 있던 거를 약간 수정하는 방향으로 가더라도 못해도 한 달 이상은 걸릴 것 같은데. 어? 드렁큰씨 있나보다. 틀비 밴되는 거 보니까. 아니 근데 롬복이 이 코스튬 약간 비하인드로 억울한 게, 아니 머리색을 보시면은 약간 그 뚜껑 형태로 여기는 약간 갈색이잖아요. 아니 다른 캐릭터였으면은 이거 보고 탈모냐고 안 묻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피부가 까무잡잡해서 그런가, 맨날 이 옷 입고 롬붕이 하는 영상에 가끔씩 보면은 실례지만 이 코스튬 롬붕이는 왜 탈모인가요? 왜 머리가 중앙에 비었나요? 아유 젊은 나이에 어쩌다 왜 저렇게 됐나요? 막 아니 이런 댓글 달릴 때마다 억울함. 아니 솔직히 머리 이거 투톤으로 이거 딱 잡은 거 좀 이쁘다 생각했거든요 저는. 다른 사람들 눈에는 그냥 탈모로 보이는 거지 그냥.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적팀에 틀비맨 나왔는데 왜 드렁큰씨 왜 적팀에 있냐? 아니 흐름 흐름이 개웃기네. 아니 적팀에 틀비맨 있길래 우리 팀 중 누군가가 드렁큰씨겠구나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적팀에 드렁큰씨 있네. 아무튼 저격했죠. 아군이지만. 아유 잡기 눌렀는데! 와 근데 패치하고 진짜 개빠르게 바뀌었네. 아니 체감된다. 저거 원래 게이지 풀 차징 하는데 개오래 걸렸는데 진짜 개빠르게 푸네. 이 론은 왜 불타고 있나요? 곧 리뉴얼될 엔지 헌트의 기운을 이어받았습니다.
나쁘지 않.
이기겠지? 타워 줄게.
저쪽도 약간 교환 느낌 나니까 그냥 빠르게 타워 치죠? 막으러 오면 빠지면 되거든요. 엘리셔 실패. 근데 리뉴얼 하면 이번 쇼케는 없던, 없던 거냐고요? <laughs> 아니 근데 쇼케에서 발표한 업데이트 내용의 전반적인 방향성을 다시 잡는 거면은 진짜 그렇게 봐도 될 것 같다.
된 걸 내놔. 다수로.
와 뭔데? 아니 아니 미친 엘리셔 뭔데? 아 이거 나는 여기서 살짝 간보다가 난 옆치 가볼걸. 어차피 까메오라서 그냥 레이지 스톰 박으면 나쁘지 않은데.
레이지.
아 까비. 방템도 살짝 올리죠 이거.
다수로. 레이지.
드루퍼 먹을게. 맛있게 먹을게 맛있게.
우리 오므라이스는 리뉴얼이요. 아니 상향이라 해줘. 상향해주면 쓸 생각 있음. 아니 뭘 또 리뉴얼까지 가냐. 상향만 해줘도 씀 진짜. 여기까지.
날 도울 기회를 주지. 레이지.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어 이거 원래 엘리셔까지 사백공이었는데 엘리셔가 어쩔 블링크하고 살아나가는 거 진짜. 블링크 쓰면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거 당해버렸네. 샌드맨 그 정도 아닙니다. 와, 아니 진짜. 어, 야 잠깐만, 벨즈한테 납치됐는데? 빼야겠는데요? 이게 완전 폭딜러가 자넷인데 자넷이 물려가가지고. 근데 어쩔 수 없죠. 경류백이 당했으니까 뭐. 벨즈가 날카로웠네. 잘하네. 막을 수가 없다. 카인이랑 나랑 깔끔하게 주고 뭐 trooper 타이밍 때 리스폰 맞추면 되긴 하거든요. 아니 그나마 이공 까메오라 다행이다. 일공 까메오였으면 슬슬 이쯤 되면 heal value가 그냥 힐이거든요.
날 도울 기회를 주. 미안하게 됐다. 무 여기가 네 마지막. 날 도울 기회를 주. 날 도울 기회를 주.
야무지게 홀딩궁 넣어놨습니다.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아니 그러니까 트럭 뺏겼을 때 약간 조바조바 했는데 이걸 이기네. 한판 맛있게 먹고 감. 아유 왜 이래요 트럭크씨! 내가 밴한 것도 아닌데! 당신 팀이 밴했는데 나한테 왜 이래 이거! 내가 밴 안 했는데 나한테 왜 이러냐고! 방제 뭔가요? 엔지 진짜 수정하나요? 전반적인 그냥 리뉴얼 검토를 지금 아예 들어갔다 하네요.
방해 요소가 너무 많았어. 귀찮.
지금 공지 올라온 거 보니까.